범위들을 다 DB하이텍 같은 경우 보세요. 다 52,000원부터 시간에서 또 강세를 띄었어요. 52,000원에서부터 응? 최근에 응? 시간에서도 강세. DB하이텍 기본적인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대한 해석 다 해드렸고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? 순이익이 4천억 예상되는데 시가총액이 3조 5천억이야. 기술주가 PER이 몇 배? 8배? 오늘 빠져가지고 8배 초반. 아이고, 이런 저평가 종목이 어딨어. 그러니까 13%씩 매집을 하죠. 갭에 대한 교육이면 갭에 대한 교육. 응? 이거 다 이렇게 다 무료로 올려드리면 뭐하냐고. 편입하셨다가 폭락하니까 투매해버리고, 그러고 나서 또 올라가면 또 위에 쫓아붙고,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을 그렇게 해드리는데도 주가 좀 흔들어 놓으면은 윤정두 욕하는 건 좋은데 왜 윤정두 욕하고 가지고 있어야지. 그래도 왜 정리해요? 실적이 뒷받침돼서 외국인이 쌍끌이로 들어오는 이런 종목을 시장지수 폭락을 해도 이게 어제의 기준이야. 오늘 70포인트 또 빠졌는데 어? 장악형으로 돌려야죠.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보고요. 이렇게 장악형으로. 당연히 장악형으로 돌린다고 본다니까요. 수목금 3일 동안에 신고가 못 찍을 것 같아요? 하루에도 찍지. 매집의 규모가 상상을 초월해요. 610만 주입니다. 4444만 주짜리에. 결론은요. 매집의 규모가 13.56%예요. 그럼 50에서 100%를 들어 올려놔야 돼요. 매집 평균 단가 대비해서 목표 주가가 1차가 10만 5천원, 2차가 14만 5천원이에요. 너무 높아요? 갭에 대한 목표 주가 9만 5천원. 그래도 높아요? 아, 그럼 주식 뭐 하려고 하나? 예? 주식 뭐 하려고 하세요? 이게 어떻게 높다고 표현할 수 있어요? 목표 주가가 13% 이상을 매집을 했고 실적은 저평가고 현재 주가가 저평가에 13% 이상을 매집한 종목에 이 종목을 못 사면서 무슨 주식을 하게, 어떤 뭘 사겠다는 거야? 낙폭과대주? 실적도 안 나오는데 뭔 낙폭과대주예요? 시젠 우리가 그 7월 달에 30만 원대까지 그 폭등 수익을 다 잡아내고 지금은요 무상증자 감안을 해도 60%씩 빠져있죠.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이 종목도 못 사신다면. 오늘 같은 경우에 문자사인 또 나가잖아요. 너무 과하게 미끄러져가지고 아니 이건 아닌데 그럼 아니라고 손 놓고 있나? 아니죠. 결론적으로는 미끄러져서 되돌릴 때 마이너스 1.5, 2% 되돌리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응? 2, 3%인데 시가총액이 3조 5천억짜리니까 또 매집도 돼 있고 변동성 큰 종목도 아니고 1.5 돌리면 들어간다 그랬죠? 76,000원. 또 77,000원.
프로그램 매도 6만 주대 나오다가 매수 3만 주로 전환되고 실질적으로는 마감 이후에 보니 외국기관 쌍끌이로 더 샀어. 샛별형 이후에 그러면 망치형이야. 망치형에서 조금 종가가 밀리고 끝났어. 시간에 돌려요. 주봉 기준에서의 흐름 어때요? 훌륭하죠. 어? 이거를 왜 못 사시냐 이거지. 이거 장악형으로 돌려버리면 어우, 신고가 랠리 바로바로죠. 왜? 네이버 기억하세요. 2020년 3월 이후에 그러면 들 빠진 종목 팔아서 낙폭과대주 산다? 천하의 하수가 하는 일입니다. 그 욕심만 버리면, 응? 2020년도에 이러한 가장 매집이 많이 됐던 종목이니까.